자, 주심의 휘슬 신호와 함께 이천십칠 화랑대기 유십일 세부 인천 부평초등학교와 안산 광덕초등학교의 F그룹 칠 조 삼 차전 경기 지금부터 함께 실시간 중계, 생중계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태건 선수의 땅볼 프리킥! 자, 부평초등학교 준비된 약속된 플레이로 선취골의 득점에 성공하는 시간, 전반전 십 분 이십 초가 경과하는 상황에서의 어, 전혀 예상치 못했던 프리킥. 전반전 십사 분 상황에서의 박승찬 선수의 프리킥, 직접 골문을 향하는 볼. 자, 안산광덕 프리킥, 부평초 문전으로 향한 볼. 자, 골키퍼 잘 잡았지만 오프사이드 반칙이 선언됩니다. 전방에는 오늘 구 번의 남기현 선수가 최전방의 위치에서 공격을 주도할 거 있고요. 자, 이번에 직접 프리킥한 골이, 자, 킥 올라온 볼. 자, 헤딩 슈팅. 자, 걷어내는 부평의 수비. 계속 공격 이어가는 안산. 그러나 자, 후반전 오 분여 향해 가는 상황까지. 자, 안산광덕의 공격. 자, 부평. 자, 골키퍼와 맞서는 상황. 좌우를 폭넓게 지금 공격 방향을 잡고 있는 삼 번의 지승현 선수. 자, 이십 번 문희찬 선수의 슈팅. 한 볼이, 아, 수비수를 통과하면서 골키퍼, 자, 슬라이딩 캐치를 시도했지만 한, 후, 후반전 칠 분여 향해 가는 상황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빨간색 주문생의 부평. 자, 팔 번 오승훈 선수의 킥, 문전을 향한 볼, 부평. 문전운에서, 자, 혼전 상황 걷어내는 부평. 자, 주심 핸들링 반칙으로 페널티킥을 선언하게 됩니다. 킥, 안산광덕의 십 번 최지호 선수가 킥을 준비하는 상황. 자, 안산광덕 후반 십일 분 삼십 초 페널티킥 상황에서, 자, 골대 측면 강하게 흔드는 페널티킥 득점에 성공하면서, 자, 경기의 균형의 추를 일 대 일로 맞추는 안산광덕입니다. 자, 부평의 문전을 향한 볼. 자, 높이 점프하면서 부평초 삼십일 번 윤태영 선수 교체 투입되는 후반전 이십일 분 상황.
자, 부평초 진영으로 넘어온 볼에 대해서 자, 권능 골키퍼 볼 잡았을 때 자, 안산광덕의 오 번 김민석 선수와의 충돌 상황에서 자, 부상을 당하게 되는 권능 골키퍼. 직접 슈팅도 가능한 좋은 지점에서의 프리킥 찬스를 맞게 되는 부평초등학교 팔 번의 김경훈 선수. 자, 직접 슈팅한 볼. 자, 골키퍼 앞에서 바운드 된 볼을 자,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쇄도하는 선수의 문전 크로스를 헤딩으로 걷어냈던 안산광덕의 수비. 자, 골키퍼의 펀치. 자, 부평초등학교 득점에 성공한 선수 누구인가요? 자, 육 번의 정해찬 선수입니다. 자, 서두르지 않는 경기 운영. 자, 경기 시간 어느덧 이십칠 분이 흐른 가운데, 자, 루즈타임도 어느덧 정리가 되는 상황에서의 경기 주심 휘슬 선언으로 이천십칠 화랑대기 F그룹 칠 조 삼 차전 경기는 인천 부평초등학교가 이 대 일로 안산광덕초등학교에게 승리를 거둠으로 자, 본선 라운드 칠 조에서 선두로 승점 칠 점으로 선두로 본선의 조 일 위로 진출하게 되고요. 자, 이 대 일 승리를 거두게 되는 부평초, 자, 안산광덕초 선수들, 자, 격려해주는 학부모 응원단. 자, 오늘 승리를 하게 된 인천 부평초등학교 선수단.